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병원 건강톡톡 교수 권혁태입니다. 흔한 갑상선 질환인 갑상선 결절과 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앞서 갑상선 결절 중 악성이 갑상선암이라고 설명해 주셨는데 이번 시간에 갑상선암의 증상과 원인 그리고 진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도움 말씀을 위해 우리 병원 외과 이규언 교수님께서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갑상선암이라고 하면 흔히 천천히 진행되는 거북이암, 다른 암에 비해 치료가 잘 되는 착한 암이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정말 그런가요?
갑상선암은 다양한 종류의 암이 분류되어 있습니다. 현미경으로 보았을 때 세포들의 모양에 따라서 분류를 하게 되는데요. 가장 흔한 것이 유두암이고 세포들이 젖꼭지, 즉 유두 모양으로 배치가 되기 때문에 유두암이라고 불립니다. 두 번째로는 여포암. 여포라는 거는 작은 주머니라는 뜻인데요.
네.
갑상선암 세포들이 우리 설날에 세뱃돈을 받아서 모아놓는 주머니 모양으로 배치가 되기 때문에 이름 지어졌습니다. 특징은 수술하기 전에 여포암인지 선종인지 구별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거북이암 또는 천천히 자란다고 알려져 있는 그러한 갑상선암은 이렇게 유두암과 여포암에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갑상선암에는 이 외에도 다른 종류의 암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수질암이라고 우리의 뼈의 수질, 즉 골수 모양으로 생겨서 수질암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는 특히 유전적인 성향이 있어서 가족 검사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역형성암 또는 미분화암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말 그대로 이상하게 또는 덜 떨어지게 생겨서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네.
예후가 극히 불량해서 전이를 많이 일으키는 암이고 이런 암들은 갑상선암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거북이암이라고 불릴 수는 없는 종류의 암들입니다.
그러면 정리하자면 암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 착한 암은 아니고 빨리 자라고 전이를 잘하는 나쁜 암도 있다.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암이 있더라고 하더라도 그게 어떤 종류의 암인지 정확하게 알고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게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네. 주변이나 병원에서 보면 갑상선 암 환자의 경우 왠지 여자분들이 더 많은 것 같은데요. 실제로 환자 성별에도 차이가 좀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성 환자분이 남성 환자분에 비해서 한 3, 4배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여성 호르몬이 갑상선암의 발병에 영향을 끼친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또 보면 유난히 젊은 환자분들이 좀 많다는 느낌도 있거든요. 다른 암에 비해서 발생 연령대도 좀 빠른 편인가요?
네, 맞습니다. 다른 암이 60대 또는 70대 이상의 고령 환자분들에서 암이 발생하는 것하고는 다르게 갑상선암의 분포는 40대가 제일 많은 나이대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 30대의 젊은 여성 환자분들도 갑상선암의 진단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갑상선암이 그러면 생기는 원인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몇 가지 갑상선암이 발생하는 원인으로 알려져 있는 게 있는데, 방사선 노출, 가족력, 여성 호르몬, 요오드 섭취 부족, 그리고 비만 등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요오드 섭취 부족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말하는 김이나 미역 이런 것들인 거죠.
네.
보통 환자분들은 너무 많이 먹어서 생기는 거 아닌가라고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오히려 반대의 경우가 되겠네요.
실제로 잘 알려져 있는 경우는 서부 사하라던가 중국의 내륙 지방처럼 요오드 섭취를 쉽게 할 수 없는 부분에서 전반적으로 갑상선종이 생기고 거기서 여포암이라던가 역형성암 같은 것들이 많이 발생한다고 밝혀져 있습니다.
네. 그 원전 사고 나고 나서 그 주변 지역에서 심지어 미성년자들에서 갑상선 암 환자가 많이 발생했다 이런 조사 결과도 있고 한데요. 이렇게 이제 방사선이 갑상선 암을 일으키는데 영향을 준다고 하면 보통 방사선 치료를 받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치료가 또 문제가 되는 건 아닌지 걱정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방사선 조사, 즉 방사선을 쬐게 되면은 갑상선암의 발생이 늘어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는 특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성년, 특히 소아에서 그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흔히 암에서 치료하게 되는 연령인 성인에서 방사선 치료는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큰 영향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다행이네요. 또 하나 환자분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게 이제 갑상선 기능 항진증 또는 이제 저하증 같은 다른 갑상선 질환을 앓고 나면 또 이게 나중에 암에 영향을 미치지 않나 이런 걱정들 많이 하시는데요. 그건 어떤가요?
네, 알려져 있기로 갑상선염이라던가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는 경우 암의 발생이 조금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갑상선염이 있거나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는 분들은 정기적으로 초음파 검사를 하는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꼭 암이 되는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조금 잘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그리고 보통 다른 암들은 이제 담배 피우는 거나 술 많이 마시는 게 이제 암의 위험 요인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갑상선암은 어떤가요?
현재까지 많이들 음주와 흡연이 갑상선암의 발생을 오히려 떨어뜨린다고 알려져 있어서 우스개 얘기로 많이 얘기를 하고 했었습니다.
네.
하지만 최근에 연구 결과에 의하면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간접적으로 흡연에 노출된다던가 아니면 아주 많은 양의 음주를 할 경우에 갑상선암이 증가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음주와 흡연은 갑상선암에서도 안 좋은 결과를 끼칠 수 있습니다.
네, 악성 갑상선 결절이 곧 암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요.
네.
증상도 그럼 결절하고 비슷하게 나타나는가요? 그러니까 아까 이제 증상이 없는 경우도 많고 뭐 일부 있다고 했는데, 그건 증상만 가지고 환자가 나는 갑상선 암인가? 이런 걸 의심해야 될 만한 게 혹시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갑상선 결절이 암일 경우에는 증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갑상선 결절에서 나타나는 증상인 연하곤란이라던가 호흡곤란 또는 흰 목소리 등이 있을 경우에는 저희가 암을 좀 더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네. 최근에 또 뭐 건강한 성인이면 갑상선암을 조기 검진하는 게 특별히 뭐 필요 없다 이런 뉴스들도 좀 나오고 그랬었는데요. 뭐 어떤 경우에는 꼭 검진을 받아봐야 된다 뭐 이런 게 있는지, 그리고 정말 뭐 특별히 증상 없고 뭐 별다른 문제가 없으면 갑상선암에 대한 검진을 안 해도 되는 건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네. 현재 미국 가이드라인에서는 일반적인 갑상선암 조기 검진을 반대의 의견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사회자이신 권혁태 교수께서도 잘 아시듯이 전립선암에 대해서 조기 검진을 반대하는 가이드라인이 최근에 조기 검진을 하는 쪽으로 바뀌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갑상선암 조기 검진에 대해서는 아직 연구가 진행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최근에 서울대학교 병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조기 검진에서 발견된 갑상선암의 치료 성적이 증상이 나타나서 발견된 갑상선의 치료 성적보다 월등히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서 조기 검진을 선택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어떤 검사를 통해서 갑상선암을 진단하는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병력 파악과 신체 진찰을 통해서 악성이 의심되는 증상 또는 징후를 파악하게 됩니다. 피검사를 통해서 갑상선의 기능을 확인하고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결절의 정확한 위치, 크기, 성상을 살펴본 후에 가는침 세포 검사를 통해서 암세포를 확인하게 되겠습니다.
서울대학교병원 건강톡톡 두 번째 시간에는 갑상선암의 위험 요인, 증상, 그리고 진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갑상선암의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권혁태, 도움말의 우리병원 외과 이규언 교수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